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형별 헤어스타일 좀 추천 영상입니다. 직모, 얇은 머리, 뭐 곱슬머리, 또 얇으면서 곱슬머리, 굵으면서 곱슬머리, 뭐 하여튼 지옥 같은 머리들이 엄청 많은데 그 중에서 이제 모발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까 제가 간추려 가지고 한 세 부류나 한 두 부류 파트로 나눠 가지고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제가 컨텐츠가 고갈이 돼가지고 두 가지를 나눠서 올리는 건 절대 아니니까 오해하시지 마시고, 어, 일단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이제 그 말대가리 영상에서 보면은 그 밑에 댓글들 보면은 뭐 형 나는 뭐 모발이 엄청 얇고 뭐 밑으로 많이 처지고 이러는데 그러면 어떤 머리 해야 되냐 뭐 이런 댓글들이 엄청 많으셔가지고 그 궁금증을 이제 좀 풀어드리려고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는 이 모발 힘이 없는 이 발기부전모들입니다. 모발이 힘이 너무 없고 머리카락 굵기도 얇고 아니면은 좀 중간 정도 되는 분들, 어, 직모, 대부분 이런 분들이 제일 많을 거예요 아마. 요런 분들이 이제 좀 시-, 어떤 시술을 하셨을 때 어떤, 어떤 점 때문에 이 시술을 하면 좋고, 뭐 요를 하면은 뭐 단점이 될 거고, 뭐 이렇게 하면은 어쩔 수 없이 요런 스타일밖에 할 수 없다, 뭐 요런 거 느낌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모발 자체에 힘이 없다 보니까 모발 길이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일단 이 예시는 저, 접니다. 저. 어, 저는 실제로 발기부전은 아니고 일단 머리카락이 발기부전모이기 때문에 예를 든 거고 절대 오해하시기는 마시기 바랍니다. 저처럼 이렇게 모발이 이만큼까지 길게 되면은 어, 이 뿌리 힘이 너무 약하다 보니까 이 중력의 힘을 거스를 수가 없어요. 엄청 잘 처집니다. 쓰레기 같은 머리입니다. 이게 진짜 저주받은 머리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맨날 이제 펌이나 이런 화학적인 시술을 도움 안 받고는 롤빗, 고데기 이걸 거의 달고 살아야 됩니다. 손이 많이 가고 이제 좀 부지런해야 되는 스타일이거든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모발 굵기도 또 엄청 얇아요. 힘도 없는 데다가 얇고 이러다 보니까 더 많이 처져요. 확실히 더 많이 처지고, 그리고 머리 숱도 없어 보이는 것처럼 되고, 거기다가 모발 숱까지 없으면 그 사람은 진짜 지옥입니다. 지옥. 예. 그러니까 이런 분들한테는 이제 추천해드릴 수 있는 시술 뭐가 있냐면, 이제 첫 번째로 환생. 화-, 환생은 이제 다시 태어나는 건데, 어, 이게 <laughs> 다시 태어났을 때 이, 이 머리카락이 아닐 확률은 또 제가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게 추천 안 드립니다. 두 번째 이제 spin swallow. Spin swallow를 왜 추천하냐면은, 이 우리처럼 뿌리 힘이 없고 모발도 얇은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볼륨펌을 하셨을 때 내가 생각했던 그 볼륨만큼이 살지가 않아요. 펌을 아무리 대가리가 펌에 신이 와가지고 대가리 말아줘도 이거는 진짜 그렇게 나오기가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뿌리 부분 있잖아요. 여기만 이제 spin swallow를 좀 꼬아가지고 들어가고, 그 위에는 또 다른 로트로 들어가든지 아니면은 뿌리를 더 강하게 꺾고 아예 위에까지 웨이브 살짝만 스핀 넣어가지고 만들어 놨을 때도 어, 좋은 장점이 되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 뿌리에 스핀이 들어가게 되면은 웨이브가 랜덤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이 뭔가 볼륨감, 그게 엄청 좀 쌓이게 됩니다. 그게 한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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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바끼를 다 하게 되면은 그게 쌓여가지고 약간 부풀어 오르는 느낌이 있어요. 그렇게 했을 때 어, 저 같은 머리 유형들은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진짜 추천드리는 스타일은 spin swallow. 근데 전체적으로 spin swallow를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 뿌리만 들어가고 위에는 또 다른 로드로 이렇게 들어가는 방법도 있고, 이런 응용해서 들어가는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음, 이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spin swallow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 두 번째로 볼륨펌. 어, 제일 무난하게 제일 많이 하시는 게 볼륨펌입니다. 근데 볼륨펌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생각한 것만큼 볼륨도 살지 않고 만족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리고 모발도 얇고 뭐 이러다 보니까 유지력도 굉장히 떨어집니다. 어, 그래가지고 이제 만족도가 많이 떨어지는 시술 중에 하나인데, 어, 그래서 그 밑에 요 아이롱펌. 아이롱펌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유지력이 굉장히 깁니다. 대신에 아이롱펌 같은 경우에도 뿌리 볼륨을 그렇게 살려주기에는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아이롱펌을 많이 시술하고 있긴 한데 확실히 모발 얇은 분들한테 아이롱펌 어떻게든 제가 뿌리 살리려고 열심히 노력해도 이게 뿌리 살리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뿌리를 살리기 위해서는 spin swallow를 그나마 추천드리고, 그 다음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게 아이롱펌. 유지력이 강하다. 아까 볼륨펌을 했을 때 뿌리 볼륨도 많이 살지도 않으면서 유지력도 약해요. 그러다 보니까 효율성이 좀 많이 떨어지는데, 이 아이롱펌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유지력이 좀 길다. 그리고 약간 자연스럽게 컬을 넣었을 때도 유지력이 길어요. 대신 단점은 얘도 마찬가지로 뿌리 볼륨을 드라마틱하게 세워줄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근데 얘는 단점이 돈이 좀 비싸요. 얘들 중에서 아이롱 이 기계값도 좀 비싸고 시술 작업 난이도도 좀 높고 시간도 좀 오래 걸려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어 뭐라 해야 되지? 공인비라고 해야 되나? 그게 좀 비싸고, 어, 그거 빼고는 저는 아이롱펌 진짜 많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 모든 남성들이 하면 제일 좋은, 예, 우리 특히 동양인들이 하면 제일 좋은 이 다운펌. 다운펌 시술 같은 경우에는 아무나 해도 다 좋아요. 이거. 예. 옆머리가 저처럼 굳이 막 이렇게 다운이 돼가지고 뿌리가 밑으로 자라는 분들 말고는 옆으로 떠서 자라는 분들이 더 많으시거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모발이 얇고 굵고를 떠나서 그냥 다운펌을 해주면 진짜 좋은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옆두상이 특히나 많이 튀어나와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다운펌을 해주게 되면은 옆에 부피감도 줄어들면서 얼굴이 조금 작아 보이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제 대갈장군들이 하시면은 좀 좋은 스타일입니다. 모발이 얇으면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 이제 슈퍼 직모들, 쉽게 말해서 이제 발기모라고 하는데, 이 발기모 분들은 이 모발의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빠딱빠딱 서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발 힘이 최강급으로 강하고, 그리고 모발 굵기까지가 와, 진짜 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아까 얇은 머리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딱 만져보면 용수철처럼 탱탱합니다. 굵고 그런 분들이 있고, 그리고 단점이 펌이 좀 잘 안 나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약의 흡수율도 좀 떨어지고 뭔가 펌을 했을 때 이 유지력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일반 볼륨 펌을 했을 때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단점이 뭐냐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펌을 이제 웨이브로 강하게 넣잖아요. 펌이 잘 안 나온다 해가지고 강하게 많이 넣어버리면은 또 웨이브가 살긴 살아요. 근데 안 그래도 볼륨감이 존나 많고 뿌리 힘 자체가 좋은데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펌 시술이 잘못 들어가게 되면 웨이브가 쌓이면서 폭탄 맞은 것처럼 엄청 부풀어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이런 시술을 조금은 조심스럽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제 추천 시술 같은 경우에는 제일 원탑이 아이롱펌입니다. 아이롱펌. 아이롱펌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격은 좀 비싼데 어, 이런 직모, 모발 힘이 최강, 그리고 모발 굵기, 그리고 펌이 잘 안 나오는 이런 친구들에게 하면은 최강입니다. 이게 아이롱펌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유지력이 굉장히 깁니다. 거기다가 장점이 이런 발기모들에게 어, 아이롱 시술을 들어가게 되면 어, 그 우리 매직약 보통 이게 발라지게 되면은 한 십 분 정도 있으면 숨이 많이 죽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제 아이롱으로 내가 원하는 컬만큼으로 딱 넣을 수가 있어요. 자연스럽게. 근데 자연스럽게 넣어도 유지력이 좋다 보니까 시술 만족도가 제일 높은 거죠. 그래서 저는 아이롱펌을 진짜 적극 추천드리고, 그리고 다운펌, 다운펌 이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 발기모들에게는 옆머리 진짜 어마어마하게 뜨거든요. 그분들은 아예 스타트점이 저처럼, 저는 이렇게 뿌리가 자라다 나오면은 그분들은 이렇게 자랍니다. 넘사예요. 한 달 비교했을 때 나는 일 센티미터 똑같이 자랐는데 그분들은 이 센티미터 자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스타트점이 서서 자라다 보니까. 그런 분들에게 다운펌이 적절히 들어가게 되면 진짜 효과가 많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아, 세 번째 볼륨펌. 볼륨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별로 그렇게 추천을 안 드려요. 웨이브 세기를 강하게 넣게 되면은 머리가 부풀어 오른 폭탄 맞은 머리 되기 때문에 어, 좀 추천 안 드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볼륨 매직. 볼륨 매직을 진짜 추천드립니다. 볼륨 매직을 왜 추천드리냐면은 발기모 분들 중에서는 어, 머리가 너무 뻗치고 막 붕 뜨다 보니까 이 머리 숨도 죽이고 싶은데, 근데 자기는 웨이브 있는 머리를 원하지 않아. 나는 그냥 댄디한 느낌을 원하고 원해. 그런 분들이 하셨을 때 제일 좋은 게 볼륨 매직입니다. 볼륨 매직 하면은 머리 뻗치는 것도 끝에 막 뻗쳐서 나가는 거 있죠. 그것도 잡을 수 있으면서 천으로 괜찮은 스타일 볼륨 매직. 저는 아이롱펌, 다운펌, 볼륨 매직 진짜 추천드리고, 어, 아까 스핀 스왈로 같은 경우에 여기 추천 시술로 안 넣었던 게, 발기모들은 안 그래도 모발이 엄청 뻗쳐나가고 용수철처럼 힘세기 때문에 이 스핀 스왈로를 강하게 걸어버리는 순간 거의 뭐 동네 똥개 거지 새끼 마냥 진짜 꼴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건. 네, 제가 시술하면서도 시술 만족도가 제일 떨어지는 게 이런 분들에게는 스핀 스왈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세 가지를 꼭 추천드리고, 오늘 영상은 이 발기모와 발기부전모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어, 궁금한 점이 있으면 이 댓글로 좀 남겨주십시오. 그 다음번 영상에서는 또 다른 곱슬머리 종류나 이런 걸로 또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